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날 준비 잘 돼가요? 저는 설날을 위해 인절미 준비했습니다. 사용할 재료는 볶음가루, 찹쌀가루, 설탕, 그리고 소금인데 저는 소금 안 쓸게요. 먼저 이렇게 늘어나는 반죽 만들게요. 찹쌀가루를 그릇에 넣어주세요. 물은 넣은 찹쌀가루 양만큼 넣어주세요. 물이랑 가루 잘 섞이고 덩어리 없도록 반죽해주세요. 모양 보고 필요하면 물이나 찹쌀가루 추가해주세요. 질감이 이 정도 되면 설탕이랑 소금 추가해주세요. 전자레인지에 넣을 건데 먼저 비닐로 덮어주고 습기 빠지도록 일부만 덮지 말아주세요. 일 분 동안 강 정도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다시 반죽해주세요. 이때는 전자레인지에 넣기 전보다 늘어날 거예요. 원하는 반죽 되기 위해 반복해서 일 분 동안 전자레인지에 다시 돌릴게요. 전자레인지에서 꺼내면 뜨거우니까 조심해주세요. 이 정도 되면 반죽이 완벽해요. 늘어나면서도 쉽게 깨지 않을 정도여야 해요. 넓은 접시로 바꿔주세요. 다음 단계는 볶음 가루 넣는 거예요. 볶음 가루를 필요한 만큼 접시에 부어놓고 펼쳐주세요. 마지막 단계에서는 반죽을 콩가루 위에 얹혀놓고 반죽을 가루에서 계속 뒤집히면서 가루를 잘 발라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저는 그냥 동그랗게 만들게요. 땡기면 굳지 않고 이렇게 늘어나면 좋아요.